뒤에 신고하는 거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 아마 복식부기 의무자분들은 사업장 하나만 있으신 케이스도 있겠지만 <clears throat> 분명히 소득 합산하실 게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복식부기 의무자들은 사업장 하나만 있으시면 여기서 끝내시고 홈택스로 신고하는 거 뒤에 들어주시면 되는데, 그 소득 합산하는 게 있으시면 합산을 하고 신고를 하셔야 돼요. 사업장 별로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소득 합산을 해야 되는 것은 3.3% 원천징수 프리랜서 사업소득 있으시면 합산해야 되고요. 일용직 근로소득은 제외한 상용직 근로소득 있으시면 하는 거고, 그 외에 연금 기타 다른 사업장의 사업소득 있으면 이걸 다 합산을 하셔야 됩니다. 합산하신 다음에 산출을 하셔야 되고, 이때 합산하실 때 양도랑 퇴직소득은 합산 대상 소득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안내문을 소환을 자꾸 하는데, 안내문에 보시면, 요 안내문이 아니라 잠시만요. 여기에 프리랜서 소득이 추가로 있다든지 아니면은 여기에 타소득 유무에 동그라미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더하고 신고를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안내문상 이렇게 나온 거를 더하는 합산하는 방법을 설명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케이스는 안내문상에 근로소득이나 연금소득, 기타 소득에 동그라미 표시가 쳐져 있으신 분들 대상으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원천징수 영수증을 갖고 계셔야 돼요. 없으시다면 홈택스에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홈택스에서 확인이 안 되시면 결국은 나한테 소득을 지급한 곳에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문의를 하셔야 되고, 홈택스도 확인하는, 근데 대부분 홈택스에서 확인이 가능할 건데, 홈택스 확인하는 방법은 개인으로 홈택스 로그인 하신 다음에 마이 엔티에스로 들어가시면 지급 명세서 중 제출 내역이라고 있어요. 여기 가시면 2017년, 18년도에 그 소득 합산해야 될 소득에 대한 원천징수 영수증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간혹 내가 합산 대상 소득은 근로연금 기타 중에 근로소득에만 동그라미가 되어 있는데 원천징수 영수증 보니까 연금소득도 있어요. 그러시는 케이스가 있는데, 그럴 때는 근로소득만 합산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연금소득 같은 경우에 이제 보시면 앞단계 설명드렸는데 일정 금액이 초과했을 때만 합산해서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천 영수증은 있지만 금액이 작으시기 때문에 합산 대상 소득이 아닌 거고, 여기서 확인해야 될 원천징 영수증은 합산 대상 소득에 대해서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천징 영수증을 갖고 계신 다음에 하실 일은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입력을 어떻게 하냐면 종합소득세 자료 입력에 오셔가지고 소득 합산 단계입니다. 지금 저는 사업장 이미 하나를 완성을 했잖아요. 완성을 한 상태에서 근데 이제 만약에 완성하시기 전에 입력하시면 좋긴 한데 이게 쭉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근로 기타 연금 소득 합산을 눌러주세요. 연금 소득 합산 눌러주신 다음에 소득 구분은 저는 제일 많은 근로소득으로 보여드릴게요. 근로소득 해가지고 내 근로소득을 입력을 합니다. 전 아무거나 입력할게요. 이렇게. 너무 많나요? <laughs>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뭘 입력하는지를 아셔야 되죠. 제가 입력을 해야 되라고 말씀드렸는데 원천징 영수증에 제가 교안에 이렇게 화살표로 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뭘 따라서 적으시면 된다고. 그래서 여기 지금 소득의 지급자랑 사업자 등록번호는 내 사업장이 아니라 나한테 소득을 지급한 곳을 적는 거예요. 나한테 소득을 지급한 곳. 네. 나한테 소득을 지급한 곳에 상호랑 사업자 번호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원천징 영수증 2페이지에 가시면 총 급여가 나와요. 그 금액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고 옛날에는 저희가 근로소득공제가 자동계산이 안 됐었는데 이제 돼요. 그래서 만약에 원천징수 영수증이 두 개가 있으시면은 두 개에 대한 거를 각각 총 급여까지만 넣으세요. 그리고 결정세액도 넣으셔야 돼요. 결정세액은 꺼버렸네. 잠시만요. <clears throat> 결정세액은 그 원천징 영수증 1페이지에 보시면 나와 있어요. 1페이지에 결정세액 소득세라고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그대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넣어주실 때 주의할 거는 그 종전 근무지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기납부세액이 아니라 반드시 결정세액이라고 적힌 거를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농어촌 특별세 있으면 적으시는 거고 지방소득세가 아닙니다. 농어촌 특별세 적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로소득이 여러 개면은 여러 개에 대해서 적으시는 거예요. 하면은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한 개만 있어도 계산이 되고 여러 개 있어도 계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계산이 되니까 여러 개는 근로소득공제 빼고 나머지 입력하세요. 그러면은 여러 개에 대해서는 자동 계산됩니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 기타나 연금소득도 제가 교안에다 올려놨는데 똑같아요, 요령은. 그래서 연금소득 같은 경우도 원천징수 영수증 보시고 나한테 소득 지급한 곳 적어주시고 총연금액란이랑 연금소득공제란 적어주신 다음에 결정세액 소득세랑 농어촌 특별세를 적으시는 겁니다. 네, 결정세액이랑 농어촌 특별세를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그리고 기타 소득도 앞에 분류만 기타 소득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여기에 똑같이 요령은 소득의 지급자는 징수 의무자로, 그리고 총 수익금액 란에는 확인되는 지급 총액, 그리고 필요경비 란에는 뺀 금액 그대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소득세는 여기 소득세라고 보통 사업소득 원천세 나와 있거든요. 그걸 그대로 적어주시고 농어촌 특별세 있으면 넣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교안에다가 어떤 걸 봐야 되는지 넣어놨으니까 한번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끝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처음에 사업장 하나만 있을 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을 드렸다시피 앞 단계에서 뭔가 추가한 게 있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다음 단계부터 진행을 쭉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똑같이 다시 불러오기 하면은 이렇게 금액 딱 뜨죠. 합산한 금액 뜨고 확인. 그리고 이월결손 명세서 입력하면은 입력해야 됩니다. 입력한 거를 저장하기. 이월결손 명세서 입력하는 방법은 사업장 아까 전에 쓰시는 방법 할 때 설명드렸으니까 또 다시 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금액 이렇게 빠진 거 확인하셨죠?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근로소득을 입력했을 때 변화를 보여드릴게요. 소득공제는 아까 입력하셨을 테니까 짠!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사업소득만 있을 때랑은 달리 근로소득이 있을 때는 이렇게 보고 계시는 화면처럼 보험료를 직접 입력하거나 의료비, 교육비 넣으시는 곳이 있고요. 카드 입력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입력할 게 이렇게 많은데요. 해당 사항 있으신 걸 입력하시는 건데 주의해야 할 점 첫 번째, 연말정산했던 거 또 입력해야 되나요? 물어보세요. 연말정산했던 거 또 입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연말정산을 만약에 했다라고 하면은 그때 공제로 입력했던 거 또 입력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질문 많이 하시는 게 전 2018년도 10월까지만 근무했습니다. 중도퇴사했는데 그러면은 신용카드 쓴 거는 전부 다 1년치 공제를 받을 수 있나요? 아닙니다. 1년치 공제 받을 수 없고 <clears throat> 10월 달까지만 근로기간에 대한 10월 달까지만 공제를 받을 수 있고, 중요한 거는 사업소득이랑 같이 공제를 못 받으세요. 사업상 비용으로 입력한 신용카드랑. 그래서 비용, 사업과 관련된 거는 빼시고 입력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주의사항이고, 그리고 이제 요거 입력하는 거는 안내문 보고 제가 입력해달라고 말씀드렸죠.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금액 나오니까 금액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내문에 보시면은 이렇게 입력해야 될 게 나와 있으니까 이걸 보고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력은 하실 때는 클릭하시면은 팝업창이 활성화되니까 팝업창 활성화되는 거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활성화되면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근로소득이 있을 때 기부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기부금은 선택할 수 있다. 네, 기억나시죠? 그래서 근로소득이 있을 때 정치자금 기부금은 무조건 여기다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정치자금 기부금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무조건 10만 원 여기다 입력하시는 건데, 그 외에 다른 기부금이 있으면은 장부상 비용으로 처리하고 세무조정 단계에서 명세서 작성하거나 아니면 비용에 입력한 거 지우시고 명세서 아까 세무조정 단계에서 명세서 작성 안 하고 그냥 여기다가만 기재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근로소득이 있으시면은 그때는 여기다가 기부금 영수증 입력하시고 그다음 저장하신 다음에 기부금 조정 명세서를 여기다가 작성해 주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정치자금 기부금이 있을 때는 무조건 여기다 작성을 하는 건데, 그 정치자금 기부금이 외에 기부금이 있거나 정치자금 기부금이 없을 때는 비용으로 입력하고 세무조정 단계에서 명세서 작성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처리할 것 같으면은 비용에 있는 거는 지우고 세무조정 단계에서도 입력 안 하고 여기다가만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기부금은 그 포인트를 잡고 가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해당 사항 있으신 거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다음으로 진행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프리랜서 소득할 때 합산하는 거 보여드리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중간예납세액 아까 입력하는 거는 안내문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안내문상에 중간예납세액 있으면은 기재해 주시고요. 아까 결정세액으로 입력한 게 기납부세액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반드시 확인이랑 다 해주셔야 된다고. 그리고 완료 처리되어 있는 것도 다 클릭을 하셔야 돼요. 한 번씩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좀 힘들더라도 오류가 안 나기 위해서, 한 번에 통과시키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불러오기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금액이 바뀌는 걸 보시고 계세요. 그래서 이게 금액이 앞에서 수정하면은 자동으로 뒷단계 바뀌는 게 아니라 이걸 안 하시면은 안 바뀌어서 나중에 서식간 불일치로 국세청에서 오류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저한세 조정계산서는 인터넷 환경에 따라 조금 느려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조금 느려지면은 그때는 다시 불러오기 누르시고 아래로 쭉 내리신 다음에 잠깐 기다렸다가 쭉 위로 올라가면은 그때 저장을 해주세요. 네. 그래서 저장을 좀 늦게 해주시고, 가산세 명세서 바로 가기는 제가 아까 전에 장부에 입력하는 거 설명드렸죠. 증빙불비 미수치에 대해서 입력할 수도 있다. 다른 무신고 가산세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추계 신고할 때 해당 사항이 있으니까 추계 신고는 지금 아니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다시 불러오기를 똑같이 합니다. 그럼 금액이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요게 납부세액 이렇게 나옵니다. 저장하기 하고 신고서 조회 신고 바로 가기 누르시면 이제 전자파일 제출하시는 것만 남는 거예요. 네, 전자파일 제출하시는 것만 남으니까 이거는 이제 뒤에서 해드릴 거고요.